네, 저는 성훈이고요.
예, 반갑고요.
예, 저희가 정말로요, 진심으로요, 저희가 가고 싶었는데요.
네.
저희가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못 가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정말 지금 오신 팬 여러분들한테 정말 죄송하고요.
네.
지금 방송도 못 보신 팬 여러분들께도 정말 죄송하다는 말 저희가 전하고 싶네요.
그래요. 대신 앞으로도 계속 팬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 무대에서 항상 멋있는 무대 그리고 NRG의 주특기인 폭발적인 무대를 만들어 주시면 <laughs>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그리고 다음 주 목요일 날
<laughs> 예, 예. 예, 저희가 목요일 날이요, 스타게이트를 하거든요.
네. 예, 그렇죠.
네, 저희를 지금 오늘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요.
네.
저희가 더 재밌게 해드릴게요.
그래요. 그날 나와서 그 성훈 씨와 유민 씨, 환성 씨가 세 분 다 비장의 무대 히든카드를 준비하셔서 시청자들 그리고 저기 지금 오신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이 재밌게 그리고 웃겨주셔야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누구시죠?
아, 저 환성이에요.
아유, 예, 반갑습니다.
아, 형, 어색해요.
아유,
<laughs> 예.
환성 씨, 지금 그 방송 중이니까요.
예, 예. 예, 예.
존댓말해.
아, 괜찮아요.
<laughs> 그래요, 지금
무슨, 난 지금 안 보여요, 방송 지금. 전화기밖에 안 보여요.
그래요. NRG 여러분들이 무척 나오고 싶다는 걸 저도 물론 NRG 여러분들이 무척 보고 싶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저 형 맨날 보는 사이지만 그래도요, 보려고 정말 열심히 밟았는데요.
네. 예.
예, 지금 차도 많이 밀리고요. 앞에 부득이한 사정 때문에 못 가게 됐는데요.
네.
정말 죄송해요.
그래요. 열심히 밟았더라도요.
형, 예.
환성 씨, 조심해서 운전, 환성 씨가 직접 하시나요?
예, 예. 아니죠, 저는 옆에 보조죠.
그래요.
예, 예.
조심조심 운전하셔가지고요.
예, 예.
지금까지 노력한 거 저희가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요.
예, 예.
네, 천천히 오셔. 사고 안 나는 게 제일 좋은 거, 안전운전이 최고인 거 아시잖아요?
예, 예.
자, 이제 2집 활동을 새롭게, 3집, <laughs> 3집 활동을 새롭게 시작하셨는데, 어때요?
예, 예.
느낌이란 게 있을 것 같아요. 1집, 2집 하다가 이제, 3집, 3집이라면 정말 앨범을 많이 낸 가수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가수인데, 어때요?
예. 예. 예.
3집 새롭게 시작하고, 새로운 느낌과 그리고 어떻다, 팬 여러분들의 반응, 이런 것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아직은 저희가 방송을 한 지 얼마 안 돼서요.
네.
얼떨떨하거든요.
<laughs>
예, 그리고 형들이 예전엔 도와줬는데요.
네.
지금은 없으니까 부담은 많이 있는데요.
예.
예, 이전에 NRG 명성에 누를 끼치지 않도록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예.
근데 환성 씨, 어떤가요?
네.
저와 명훈 씨가 있던 NRG와 지금 없지만 지금 세 분이 활동할 때 어때요?
예.
있던 게 낫던가요? 없던 게 낫던가요?
아, 당연히 형님들이 있는 게 더 좋죠.
아, 그래요?
예, 아니, 장단점이 있는데요.
예.
일단 저희가, 힘들고 그럴 때는 형들한테 기대고 형들이 맛있는 거 사주고 그랬잖아요.
예.
지금은 그런 게 없지만요. 저희 열심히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
아, 그럼 끊으려고요?
예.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NRG